동사 삼 그룹에 이어서 이 그룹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그룹부터는 조금 제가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 내용들이 많아집니다. 자, 이 그룹은 두 가지 조건이, 어, 충족이 돼야 돼요. 어떤 조건이냐? 동사 맨 마지막이 르로 끝나야 합니다. 르로 끝나지 않는 동사들은 전부 다 일 그룹에 해당이 됩니다. 자, 르로 끝나지 않는 것들 전부 다 일 그룹으로 속할 건데요. 근데 지금 두 가지 조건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 그룹에 속하기 위해서는 르로 끝나야 하고요. 그 앞에, 르의 앞에가 이 단 또는 에단이 와야 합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히라가나 오십음도 제대로 외우셨는지 요 동사를 하다 보면은 사실 그 개념이 명확하게 좀 이해를 하실 수 없으면 그 아단, 이단, 뭐 에단 요런 오십음도가 정확하게 여러분들 머릿속에 있지 않으면 사실 좀 이해하시기 힘드실 거예요. 조금 어, 이 단, 에단 뭔 소린가 싶으실 때는 다시 한번 오십음도를 펼쳐보시고 아, 얘가 이 단이구나, 얘가 에단이구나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가지 르로 끝납니다. 그리고 르 앞에가 이 단이나 에단이어야 됩니다. 어떤 동사들이 있을까요? 살펴볼게요. 자, 寝る, 寝る. 자, 寝る는 르로 끝났죠. 그리고 르 앞에가 네니까 나니, 느, 네, 노 해서 네라서 에단입니다. 그래서 르로 끝났고 에단이니까 이 그룹이죠. 그 다음 동사 볼게요. 見る. 우리 대표적인 동사 할 때 제일 처음에 나왔던 동사인데요. 자, 見る 살펴보면 르로 끝났죠. 그 앞에가 미이기 때문에 마미무메모. 자, 마미라서 이 단이죠. 그래서 르로 끝났고 이 단이기 때문에 이 그룹에 속합니다. 이어서 食べる 보겠습니다. 자, 르, 르로 끝났습니다. 르 앞에가 베니까 마비부베보. 자, 베기 때문에 에단 해당이 되죠. 르로 끝났고 에단입니다. 자, 流れる 보겠습니다. 르로 끝났습니다. 르 앞에가 레, 레라서 라리르레로 레이니까 에단 해당되죠. 자, 르로 끝나고 이 단이나 에단이 르 앞에 오는 요런 동사들은 이 그룹에 속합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제일 처음에 문법은 공식이 아니라 그랬어요. 근데 왜 공식이 아니냐? 예외사항이 많다 그랬죠? 요 이 그룹의 모양을 하고 있지만 일 그룹에 속하는 예외사항이 정말 많습니다. 그거는 나중에 따로 정리해서 한번 살펴볼 거고요. 우선 이 그룹은 루로 끝나고 루 앞에가 이 단, 에단. 자, 그러면 이 그룹 동사들은 마스형 어떻게 바뀔까요? 우리 삼 그룹은 규칙이 없기 때문에 그냥 외워야 했죠. 근데 이번에는 규칙이 있어요. 자, 루를 떼겠습니다. 그리고 해당되는 형태를 붙여주시면 되는데요. 자, 마스형, 이번에는 마스형이기 때문에 루를 떼시고 거기에 마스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루를 뗍니다. 뭘 붙일까요? 지금 마스형이니까 마스 붙여볼게요. 자, 그러면 寝る 자다, 寝ます 잡니다. 見る 보다, 見ます 봅니다. 食べる 먹다, 食べます 먹습니다. 流れる 흐르다, 流れます 흐릅니다 해서 이 그룹은 루를 떼고 마스를 붙이기 때문에 寝る寝ます, 見る見ます, 食べる食べます, 流れる流れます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제가 문법을 설명하고 있지만 이것은 정리를 하기 위한 것이다. 우리는 따라 읽는 것, 소리를 내서 읽는 것, 이거에 더 중점을 두셔야 돼요. 자, 이 그룹은 루로 끝나고 이나 에단, 마스형은 루를 떼고 마스를 붙여준다. 여기까지입니다.